안녕하세요. 문경화가 하한수입니다. 오늘 37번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7번 작품을 준비한 이 그림은 좀 오래전에 그린 그림입니다. 7년 전쯤에 그린 그 유화 작품인데 15호 F 캔버스에 유화로 그렸습니다. 이 작품은 제가 그리면서 조금 재미있다 생각해서 이제 오늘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 작품이 대상이 된 이 건물입니다. 앞에 회색 건물 두 채가 있는데, 이 건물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문경의 사거리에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아주 흔하디 흔한 건물입니다. 하나는 병원 건물이고, 하나는 스포츠 댄스 있고 약국 있고 하는 그런 전형적인 그런 회색 건물, 한 40년쯤 아마 이상 된 그런 이렇게 회색이 강한 건물입니다. 근데 이 건물을 이제 제가 보고, 아, 이거 한번 재밌게 한번 그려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했는데 처음에 이제 이때 제가 7년 전쯤이니까 그때는 이제 거의 구상화, 보이는 대로 그리던 구상화를 이제 주로 그릴 때였는데, 이것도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를 아무리 잘 그려갖고 재밌게 그려본들 원판이 이렇게 심심하고 단순한 이 건물 두 개를 전면으로 딱, 전면부로 딱 바라보는 건물인데 이게 재미가 있겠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그걸 있는 그대로 그리지 말고 이 건물의 그 외양만 가져와고 갖다 올리고, 그리고 이제 이 건물의 그 전면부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그걸 다 생략하고, 그러니까 이 분위기만 한번 이렇게 내보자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이제 무채색으로 강하게 회색이 많은 걸로 이제 이 건물 두 개를 칠을 했습니다. 칠을 하고, 이 레이어를 많이 쌓아갖고 이제 색이 좀 다양하게, 이 무채색이지만 좀 다양하게 섞여갖고 이제 건물의 그 분위기만 드러내고, 그리고 이제 이게 대비해서 이제 하늘은 채롭게 하고, 여기 이제 그렇게 가니까 제가 원래의 그 구상화 그대로 보이는 대로 그리려고 했던 그 건물보다는 조금 더 좀 시각적으로 좀 재미있고 그렇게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건물 두 개가 이제 이렇게 너무 가운데 이렇게 그 단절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갖고 이제 이 건물 두 개를 이렇게 그 좀 엮어주는 선들을 이렇게 옐로우와 이렇게 그 블루와 화이트를 이렇게 그 선으로 많이 엮어줬습니다. 이거는 이제 생각에 따라서는 이제 전선줄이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조금 이제 시선의 흐름도 생기고, 단순한, 그러니까 너무 심심하던 그런 무채색이 조금 상쇄가 되는 것 같아갖고, 좀 재밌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근데 요새 제가 이제 이 그림을 그리고부터 아마 그때 이제 아마 그 시점부터 제가 이제 아까 그간에 그렇게 구상화를 그리다가 이제 비구상 쪽으로, 추상화 쪽으로 조금 이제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조금 더 넘어온 그런 계기가 된 그림이었고 특별히 기억이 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